안녕하십니까? 이재희 지식티비입니다. 이번 주제는 한국의 명문편으로 이양하의 수필 신록예찬을 감상하고자 합니다. 이양하의 신록예찬은 신록의 순수하고 아름다움을 예찬한 수필입니다. 필자는 신록의 혜택과 아름다움을 예찬하면서 돈과 지위와 명예에 여념이 없는 인간의 삶을 성찰하고 있습니다. 이양하는 연희 전문학교 교수 등을 역임한 영문학자로 수필가이며 신록예찬을 비롯하여 나무, 무궁화 등의 작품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양하의 수필 신록예찬을 낭독하면서 그 의미를 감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신록예찬, 이양하. 봄, 여름, 가을, 겨울 두루 사실을 두고 자연이 우리에게 내리는 혜택에는 제한이 없다. 그러나 그 중에도 그 혜택을 가장 풍성히 아낌없이 내리는 시절은 봄과 여름이요. 그 중에도 그 혜택이 가장 아름답게 나타나는 것은 봄. 봄 가운데도 만산의 녹엽이 우거진 이 때일 것이다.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보고 먼 산을 바라보라. 어린애의 웃음같이 깨끗하고 명랑한 오월의 하늘. 나날이 푸르러가는 이 산 저 산. 나날이 새로운 경이를 가져오는 이 언덕 저 언덕. 그리고 하늘을 달리고 녹음을 스쳐오는 맑고 향기로운 바람. 우리가 비록 비난하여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러한 때 모든 것을 가진 듯하고 우리의 마음이 비록 가난하여 바라는 바, 기대하는 바가 없다 할지라도 하늘을 달리고 녹음을 스쳐오는 바람은 다음 순간에라도 모든 것을 가져올 듯하지 아니한가. 오늘도 하늘은 더할 나위 없이 맑고 우리 연전 일대를 덮은 신록은 어제보다도 한층 더 깨끗하고 신선하고 생기 있는 듯하다. 나는 오늘도 나의 문법이 끝나자 큰 무거운 짐이나 벗어 놓은 듯이 옷을 훨훨 털며 본관 서쪽 숲 사이에 있는 나의 자리를 찾아 올라간다.
나의 자리래야 솔밭 사이에 있는 겨우 걸터 앉을 조그마한 소나무 그루터기에 지나지 못하지만은 오가는 여러 동료가 나의 자리라고 명명하여 주고 또 나 자신이 소나무 그루터기에 앉아 솔잎 사이로 흐느끼는 하늘을 우러러 볼 때 하루 동안에도 가장 기쁜 시간을 가질 수 있으므로 시간의 여유 있을 때마다 나는 한 큰 특권이나 차지하는 듯이 이 자리를 찾아 올라와 하염없이 앉아있기를 좋아한다. 물론 나에게 멀리 군속을 떠나 고고한 가운데 처하기를 원하는 선골이거나 선골이 있다거나 또는 나의 성미가 남달리 개팍하여 사람을 싫어한다거나 하는 것은 아니다. 나는 역시 사람 사이에 처하기를 즐거워하고 사람을 그리워하는 감남을녀의 하나요. 또 사람이란 모든 결점에도 불구하고 역시 가장 아름다운 존재의 하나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또 사람으로서도 아름다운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사람 사이에 살고 사람 사이에서 울고 웃고 부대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러한 때 푸른 하늘과 찬란한 태양이 있고 황홀한 신록이 모든 산, 모든 언덕을 덮는 이때 기쁨의 속삭임이 하늘과 땅, 나무와 나무, 풀잎과 풀잎 사이를 풀잎 사이에 은밀히 수수대고 그들의 기쁨의 노래가 금시에라도 우렁차게 터져나와 산과 들을 흔들 듯한 이러한 때를 당하면 나는 곁에 비록 친한 동무가 있고 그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다 할지라도 이러한 자연의 곁눈을 팔지 아니할 수 없으며 그의 기쁨의 노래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할 수 없게 된다. 그리고 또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 사람이란 세속에 얽매여 머리 위에 푸른 하늘이 있는 것을 알지 못하고 주머니에 돈을 세고 지위를 생각하고 명예를 생각하는데 여념이 없거나 또는 오욕 칠정에 사로잡혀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는데 마음의 영의를 갖지 못하는 우리 사람이란 어떻게 비소하고 어떻게 저속한 것인지 결국은 이 대자연의 거룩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조화를 깨뜨리는 한 오점 또는 한 작품밖에 되어 보이지 아니하여 될 수 있으면 이러한 때를 타 잠깐 동안이나마 사람을 떠나 사람의 일을 잊고 풀과 나무와 하늘과 바람과 한 가지로 숨쉬고 느끼고 노래하고 싶은 마음을 억제할 수가 없다. 그리고 또 사실 이 즈음의 신록에는 우리 사람의 마음에 참다운 기쁨과 위안을 주는 이상한 힘이 있는 듯 하다. 신록을 대하고 앉으면 신록은 먼저 나의 눈을 씻고 나의 머리를 씻고 나의 가슴을 씻고 다음에 나의 마음의 모든 구석구석을 하나하나 씻어낸다. 그리고 나의 마음의 모든 티끌, 나의 모든 욕망과 굴욕과 고통과 곤란, 이 하나하나 사라지는 다음 순간 별과 바람과 하늘과 풀이 그의 기쁨과 노래를 가지고 나의 빈 머리에, 가슴에, 마음에 고이고이 들어앉는다. 말하자면 나의 흉중에도 신록이요 나의 안전에도 신록이다. 주객일체, 불심일이여, 황홀하다 할까 현우하다 할까, 무념무상, 무장무예요. 이러한 때 나는 모든 것을 잊고 모든 것을 가진 듯이 행복스럽고 또 이러한 때 나에게는 아무런 감각의 혼란도 없고 심정의 고갈도 없고 다만 무한한 풍부와 유열과 평화가 있을 따름이다. 그리고 또 이러한 때에 비로소 나는 모든 오욕과 억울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고 나의 마음의 모든 상극과 갈등을 극복하고 고양하여 조화있고 질서 있는 세계까지 높인 듯한 느낌을 가질 수 있다. 그러기에 초록에 한하여 나에게는 청탁이 없다. 가장 연한 초록에서 가장 짙은 초록에 이르기까지 나는 모든 초록을 사랑한다.
그러나 초록에도 짧으나마 일생이 있다. 봄바람을 타 새 움과 어린잎이 돋아나는, 돋아나올 때를 신록의 유년이라 하면 삼복 염천 아래 울창한 잎으로 그늘을 짓는 때를 그의 장년 내지 노년이라 하겠다. 유년에는 유년의 아름다움이 있고 장년에는 장년의 아름다움이 있어 취사하고 선택할 여지가 없지만은 신록에 있어서도 가장 아름다운 것은 역시 이 지금과 같은 그의 청춘시대 우음 가운데 숨어있던 잎의 하나하나가 모든 형태를 갖추어 완전한 잎이 되는 동시에 처음 태양의 세례를 받아 청신하고 발랄한 담록을 띠는 시절이라 하겠다. 이 시대는 신록에 있어서 불행히 짧다. 어떤 나무에 있어서는 혹 이삼 주일을 셀 수 있으나 어떤 나무에 있어서는 불과 삼, 사일이 되지 못하여 그의 가장 아름다운 시절은 지나가 버린다. 그러나 이 짧은 동안의 신록의 아름다움이야말로 참으로 비할 데가 없다. 초록이 비록 소박하고 겸허한 빛이라 할지라도 이러한 때의 초록은 그의 아름다움에 있어 어떤 색채에도 뒤서지 아니할 것이다. 예컨대 이러한 고귀한 순간의 단풍 또는 낙엽송을 보라. 그것이 드물다 하면 이 즈음의 도토리, 버들 또는 인간에 있는 이름 없는 잎을 저풀을 보라. 그의 청신한 자세, 그의 보드라운 감촉, 그리고 그의 그윽하고 아담한 향은 참으로 놀랄만한 자연의 극치의 하나가 아니며 또 우리가 충심으로 찬미하고 감사할 만한 자연의 아름다운 혜택의 하나가 아닌가. 지금까지 한국의 명문으로 이양하의 수필, 신록 예찬을 낭독하면서 그 의미를 음미해 보았습니다. 이양하는 신록 예찬에서 신록이 주는 혜택과 아름다움을 인생의 삶과 결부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필자는 사람이란 어떻게 비수하고 어떻게 저속한 것인지 결국은 이 대자연의 거룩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조화를 깨뜨리는 한 오점 또는 한 잡음밖에 되어 보이지 아니한다 라는 표현으로 자연에 대한 인간의 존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신록예찬을 통하여 인생에 대한 깊이 있는 의미와 자연의 아름다움을 이해할 수 있는 안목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독자 여러분과 오월의 신록을 바라보면서 자연은 순수하고 아름답다는 사실이 공유되었길 기대하면서 이재희 지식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